안녕, 웨이브 여러분. 도시를 덮친 괴이하고 기이한 이야기.
서울괴담의 주학년이라고 해.
이수민.
반가워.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서울괴담 키워드 토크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죄송한데 반말이 컨셉이라고.
아, 그래. 시작해 볼까?
예!
전혀. 나는 진짜 아예 못 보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공포 영화로 첫 데뷔를 하게 됐네. 적템.
내 집착템은 뭐지?
아, 나는 보조 배터리야. 보조 배터리 없으면 좀 뭔가 불안하고 쉬는 시간이 있으면 핸드폰으로 게임을 조금 많이 하는 타입이라서 배터리가 좀 빨리 닳기 때문에 또 꺼지면 약간 불안해.
내 집착템은 사탕인 것 같아. 촬영할 때 항상 사탕을 좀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야. 그냥 당 떨어지거나 할 때 그냥 이렇게 뭐. 아, 이거는 뭐 서울괴담 베스트 에피소드? 학창 시절에 진짜 많이 봤던 괴담이잖아. 혼숨이라는 거 들어봤어?
아니, 처음 들어봤어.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혼숨이라는 괴담이 있는데
어떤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제 영혼을 불러내는 거거든. 그러니까 혹시 영화를 안 봤니?
그러니까 이거 봤는데, 너 나오는 거 봤는데 혼숨이라는 거는 이제 처음 들어봤어. 그래서 나는 혼자 숨 쉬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 진짜.
인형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생전에 그 사람의 물건이나 뭐 손톱 이런 걸 넣어가지고 그 사람을 불러내는 의식 같은 건데 의식이라는 의식이야, 약간.
아,
근데 내가 실제로 그런 상황에 접해 있었으면 그냥 그리워하지 굳이 불러내지 않았을 것 같아.
나는 방탈출을 잘하는 편이야, 진짜.
어, 진짜로?
응.
그러니까 실제로 근데 그러면은 그런 게 있으면 갈 거야?
안 가지. <laughs> 안 가지. 위험하잖아.
방탈출을 너무너무 좋아하기는 하는데 괜히 그렇게 큰 돈 걸려있으면 내가 불안해서라도 안 갈 것 같아.
간다고? 그 재현이는 나랑 정말 정말 친한 친구여서 촬영할 때 너무 편하게 촬영했고, 근데 또 단점이 있었어. 너무 친하다 보니까 서로 연기하는 게 너무 어색한 거야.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 알렉사 누나 같은 경우에는 촬영하면서 친해도 지고 굉장히 많이 얘기도 하고, 알렉사 누나가 또 영어를 잘하다 보니까 영어 연습도 본의 아니게 하게 됐어.
추천해주고 싶은 작품이 진짜 많아서 웨이브의 영화들도 그렇고 드라마들도 그렇고 진짜 다양하게 많거든. 나 같은 경우엔 드라마보다 영화를 많이 보는 편이다 보니까 내가 진짜 좋아하던 노팅힐이랑 굿윌 헌팅이라는 작품이 또 웨이브에 있어. 근데 웨이브에만 있는 작품을 추천해 주려고 막 좀 찾아보다 보니까 꽃다발 같은 사랑을 했다. 근데 웨이브에만 독점 공개라서 웨이브를 해야만 볼 수 있어.
그 작품 진짜 재밌게 봤어. 나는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 정말 재밌게 봤거든. 나오는 배우님들을 다 너무 좋아하는데 엄마가 봐가지고 옆에서 같이 봤거든. 너무너무 재밌더라고. 다들 한번 꼭 봐보길 바래. 웨이비가 대박.
웨이브는 더보이즈의 타임아웃이지. 너무 재밌었어. 촬영하면서도 너무 재밌었고 진짜 웨이브는 웨이브인 것 같아.
더보이즈 짱!
원더우먼 나는 이제 영훈이 형 연기한 영상만 좀 많이 봤고 원더우먼 자체는 아직 못 봤어. 우리 같이 원더우먼도 정주행 한번 해보자. 화이팅!
옴니버스 공포영화인데 10편이나 있어가지고 진짜 지루함 없이 볼 수 있고, 홍원기 감독님이 뮤직비디오 감독님이다 보니까 미장센이 진짜 기깔났지? 기깔났지? 그래서 보는데 진짜 지루할 틈이 없어. 너무너무 재밌게 볼 수 있고, 또 한국인들은 약간 빨리빨리의 민족이잖아. 빨리빨리 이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빨리빨리 다음 걸로 넘어가니까 약간 하나를 좀 오래 못 보는 친구들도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영화라고 하면은 뭐 이만큼 이제 소개를 했다가 하나의 사건으로 뭔가 빵 터지잖아. 그게 아니고 지루할 것 같은데 하면은 너무 재밌는 영상도 나오고 이야기가 나오고 하니까 아예 지루할 수가 없어.
기승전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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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승전결 이렇게 10번이 <laughs> 나오거든.
웨이브에서는 또 하나하나 공개가 되기 때문에 원하는 영상을 골라서 볼 수 있으니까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
혼숨이랑 방탈출 정말 정말 재밌으니까 우리 거 많이 보고 후기 많이 남겨줘.
화이팅!
오직 웨이브에서 안녕.
안녕! 웨이브에만 딱 있는 그런 진짜 독점 영상인데 라고 중국 드라마인데 너무 재밌게 봤어.
와!
와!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